그거 원래 나요. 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자, 경기도 구리에서 방문해주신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제가 작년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해드린 차량인데요. 지금 일 년 정도 사용하셨는데 지피에스 수신이 안돼서 순정 샤크 안테나, 순정 지피에스 연결 작업 때문에 오셨는데 지금 필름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내려오신 길에 애니가드 최고급 필름인 코코나인으로 전체 시공을 시작해 볼 건데요. 지금 열선 뽀글이가 이렇게 진행되어 있는 상태죠. 이건 빨리 재작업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열차단 썬팅 시공 끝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분해해서 안테나 쪽 순정 지피에스 안테나에 연결하는 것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기존의 지피에스가 하나도 안 잡혔는데요. 어, 순정 지피에스를 그대로 연결했더니 아주 잘 터지고 있습니다. 열차단 썬팅 시공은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고요. 저 밖에서도 한번 찍어 드려 볼게요. 구리에서 방문해주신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애니가드 코코나인 최상위 필름으로 자, 전체 썬팅을 시공했고요. 색감이 아주 예술입니다. 네, 차주분께서 그동안에 올여름에는 너무 더운 것 같아가지고 썬팅을 생각하고 계셨는데, 그때 올인원 작업할 할 때도 말씀은 하셨었어요. 열선 뽀글이가 심해가지고 오늘 순정 샤크 안테나 연결하는 김에 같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자, 열선은 상한 곳 없고요. 뽀글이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열선 상한 곳 없이 깨끗하게 시공을 마쳤습니다. 멀리에서 찾아주셔가지고 아주 감사드리고, 자, 올여름도 시원하게 안전운행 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